요즘에는 감성 막 추억으로 이게 많네요. 이거 보이시죠? 옛날에 짜장면 그릇들. 야, 이런 게 요즘에 유행하나 봅니다.
분식점.
어, 분식점.
인터넷에서 팔더라고.
그런 짜장면. 그리고 옛날에 양은 소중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다 구멍 뚫으시고 여기다가 스토브 집어넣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고독한 캠퍼님 갑자기 생각나네. 이거 보니까요. 구독, 구독하고 있습니다. <laughs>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야, 여보, 이거 옛날 추억, 추억 그런 것들이야. 아, 그런 게 요즘에 유행하나 봅니다.
분식점.
어, 분식점.
인터넷에서 팔더라고.
그런 짜장면. 개당 오천 원이면 비싸긴 하다.
인터넷에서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이거 많이.
그 다음에 밥상. 야, 진짜 완전 메트로네. 오, 캠핑 하시는 분 중에 제, 제가 구독하고 있는 <laughs> 시고 여기다가 스토브 집어넣으시고 하시는 분들 있지.
여보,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같아.
어, 고독한 캠퍼님 갑자기 생각나네. 이거 보니까요. 이제 구독, 구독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장은 이렇게 봤고요. 놀러갈 짐은 다 해놨습니다. 정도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코베아 two-way입니다. 이거 냄비 받침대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래서 코베아 거 칠만 사천 원 되고요. 가격 좀 싸네요. 그리고 요거 그 다음에 스텐 집게가 사천구백 원. 그 다음에 요거 숯집게 큰 거 있죠? 이거 스토브죠? 인기 시즌은 삼만 팔천구백 원, 전료 이천구백 원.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착화제 삼천구백 원, 설거지통 버팔로 거고 만 오천구백 원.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천구백 원, 팔천오백 원, 좀 큰 건 만 삼천 원, 숯은 칠천구백 원, 이건 구천구백 원, 오백 원. 그 다음에 가스 부탄 맥스. 어, 사각불펜 여기 있네. 아, 무겁다. 근데 이거 이렇게 좀 가져가서 캠핑 하시는 분들 일회용품들도 있고, 저는 영상은 또 더 재밌는 리뷰로 찾아뵐게요.